네, 여기는 로그로뇨입니다. 이번 여행에서 두 번째로 만난 큰 도시인데요. 지금 몸이 아픈데 타파스 거리가 있다고 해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. 굉장히 유명한 거리인데요. 그곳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유럽, 스페인의 이런 도시가 처음인데 무엇보다 저는 밝아서 좋네요. 아주 밝습니다. 사람들도 활기차게 걸어다니고 있고.
Y me dice, ay, es que yo cuando traje las barras no las vi tan mal. Y yo, pues chico, fíjate un poco mejor, porque mira qué pan.
이 양송에 소금간을 해가지고 그릴에다 굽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통째로 먹기에 아주 좋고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거를 왜 그렇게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. 이게 타파스 거리인데 방금 전에 거지가 왔어요. 거지가 와갖고 파리에서부터 계속 느끼는 건데 큰 도시들에 가면 거지들이 항상 있습니다. 근데 옷을 잘 차려입었어요. 옷을 잘 차려입고 아주 나이스하게 얘기를 하거든요. 프랑스에서는 그 데카트론에 뭐 쇼핑하러 갔더니 흑인 꼬마애들 둘이서 구걸을 하고 있더라고요. 옷을 잘 차려입고. 이제 타파스 거리에 이제 사람들이 조금씩 많아지고요. 저녁을 해결하러 이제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저도 이 타파스 거리 여기 bar angel이 유명하다 그래서 왔는데 바 엔젤에서 먹고 이제 다른 곳으로 또 옮겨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뭐
Que se encargue del día a día.
예, 이게 오징어를 구웠는데요. 일단 간이 좀 셉니다. 간이 좀 센데도 그 fresh한 그 오징어와 함께 맛이 아주 잘 우러납니다. 맥주나 와인하고는 거의 뭐 perfect인데요. 좀 덜 붐비지만 이쪽에도 있네요. 네, 타파스 거리가 상당히 넓게 포진되어 있습니다. 거기가 제일 붐비, 지금 제가 갔던 그 골목이 제일 붐비고요. 그 뒷골목으로 이제 오면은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줄어듭니다. 근데 저처럼 이제 좀 먹고 이제 구경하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. <laughs> 저는 뭐 이제 일찍 시작해서 7시 반에 이제 정확하게 여기에 이제 와가지고 먹기 시작을 했는데, 이 스페인 분들은 <laughs> 이제부터 시작이신 것 같아요. 여기도 상당하네요. 이제부터 여기가 이제 붐빌 것으로 보입니다. 참 활기가 넘치는 골목이네요.